아침 일찍 나가야 합니다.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피부가 며칠 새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보이시나요? 저의 눈에서 행복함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신나게 흔드는 걸 보셨나요? 촬영이 끝났어요. 지금 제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멀쩡하죠, 평소보다. <laughs> 계속 막 재촬영하고 그랬던 거라 좀 마음이 지쳤는데 그냥 오늘 촬영한 걸로 업로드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영상이 어디 있겠냐마는 하다 보면 또 감 잡고 그런 게 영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제 얼굴은 지금 굉장히 멀쩡한데 제 방이 하나도 안 멀쩡하죠, 지금. 제 방이 완전 엉망이에요. 그래서 방 청소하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아침 일찍 나가야 합니다. 신나는 노래 들으면서 청소할게요.
와우.
자, 방 청소 거의 다 끝냈습니다. 거의 다가 아니라 이게 다 끝난 겁니다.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화장 물론 지우고, 화장을 지우는 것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데 너무너무 피곤한 관계로 여기서 안녕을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조금이라도 멀쩡한 모습으로 안녕을 고하는 게 좋죠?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요 메이크업은 뷰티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평범해도 괜찮아요. 안녕.
용암. 소고기가 들어있는 용암. 그리고 고기도 은근 많이 들어있다. 고기 많이, 많아. 이거 소, 소갈비예요, 소갈비. 해주옥이라는 매운 갈비찜 집에 왔는데요. 오빠 <laughs> 자작하고 있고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공깃밥을 두 개 해치울 수 있는 진짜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엄청 맛있어요. 오빠가 여기 맛, 맛 없을 것 같다고 했는데 <laughs> 내가 오, 오자고 하길 잘했지? 왜 나 뼈주니? <laughs> 왜 나 뼈주니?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 진짜.
왜? <laughs> 뭐야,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아, 뻥치지 마.
두 개도 안 먹었어. 지금 고기 아직 그대로 있는데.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의외의 맛집을 발견해서 너무 기뻐요 지금. 갈비찜, 매운 갈비찜 너무 먹고 싶었는데 오빠, 오빠 지금 엄청 감탄하면서 먹고 있어. <laughs> 그리고 막 목, 목이버섯도 들어가고 콩나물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소스도 고추장 달달한 맛 들어가가지고 엄청 맛있고, 갑자기 소주를 먹다가 불현듯 이렇게 찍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갑자기 찍게 되었습니다. 볶음밥.
이거 지우고.
영롱하다. 터졌어.
응?
네, 터졌어. 와, 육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어머, 세상에.
믿을 수 있나요? 나의 꿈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
수련회 가면 너, 나오는 노래. 촛불 켜고. 준비물로 촛불이랑 종이컵 가져오라고 하잖아. 종이컵 밑에 뚫어가지고 촛불 꼭, 초 꽂고 불 켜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 노래 틀어주면서 우리들의 부모님 막 이러면서 하잖아. 나 흙 먹은 적도 있는데. 오빠도 흙 먹어봤잖아. 흙 한 번씩 먹어보는 거잖아.
안 먹었네.
심지어 나 찰흙에 뭉쳐서 먹어봤다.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어릴 때 흙 한 번 안 주워 먹은 사람이 있단 말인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환전을 마쳤습니다. <laughs> 신난다.
그래도 엄청 거금에 가까운 칠만 엔을 환전을 했는데요. 두근력이 미친 듯이 상승하고 있어요. 두근력 하이 지금 최하이. 신난다. 그리고 저는 지금 여기 피부 보이세요? 여기가 주-, 무슨 어제 밤에만 해도 새벽에만 해도 안 이랬거든요. 근데 완전 여기 뒤집어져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서 아침에 그 알로에 팩을 사러 갑니다. 원래 피부 진짜 심할 때 했던 팩인데 한동안 안 했는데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좁쌀이 너무 징그럽게 났어. 너무 징그럽게 나서 팩을 사고 밥도 사서 들어갈 겁니다. 지금 금요일 오후인데, 이른 오후인데 마트나 뭐 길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마치 주말인 것 마냥. 환전하는 그 순간이 너무 설렜다. 이제 진짜 두 밤? 세 밤? 오늘 밤 자고 내일 밤 자고 하룻밤 더 자면 갑니다. 일본에 갑니다. 저는 지금 커피도 안 마셨는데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예. 이건가? 이거다. 이거예요. 뭐가 다르지? 얘랑 얘랑 왜 다르지? 가격이 다르구나. 가격이 다릅니다. 잠깐만. 지금 피부가 며칠 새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막 먹고 있는 약도 많아요. 그래서 피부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이거 여행 때 가져가려고 이렇게 팩으로 된 걸 샀어요. 냉장고에 넣고 쓰면 좋으니까. 집안용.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진짜 저는 잘 맞아요. 이게 안 맞는 분들도 있는데 솔직히 이게 알코올 느낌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나온 김에 뿅뿅님한테 선물 받은 아이스 카페모카 톨 사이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음, 끈, 끊어, 줄, 줄였으니까 어, 어, 어제는 새벽 여섯 시 넘어서 일곱 시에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카페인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허락해주세요. 어, 어.
너무 맛있겠다. 아우, 달달해. 아우, 지은님 잘 마실게요. 퇴사 선물로 받은 건데 이제서야 먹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잘 지내시죠? 직속 선배님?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그런 저의 소중한 존재이신, 제가 정말 존경하는 직장 동료였던 분이 싸주신 건데 이제서야 먹네요. 맛있네요. 갑자기 날씨도 너무 좋고 환전도 하고 행복해졌습니다. 보이시나요? 저의 눈에서 행복함이? 아, 눈 아파. 댓글에 네일 정보 궁금하다고 질문 남겨주신 분이 두 분 정도 계셔가지고 답글을 달아드리려고 잠깐 앉았습니다. 여기는 놀이터예요. 은하수 어린이공원이라는 곳인데 다 달았습니다. 저의 튼실한 허벅지를 보고 계셨나요? 오늘은 카키카키한 바지를 입었습니다. 오랜만에 놀이터에 왔는데 우와, 이거 봐요. 아, 이게 그냥 페달을 밟는 게 아니라요. 제가 이렇게 굴리잖아요? 그러면 저기에 불이 들어와요. 봐봐요. 빠르게 굴리면, 이렇게 천천히 굴리면 시간이 나타나요. 더 빨리 굴리면 빨간색, 노란색 떠요. 그러면 저렇게 움직여요. 저는 파란색입니다. 저는 친구가 없죠. 그래서 저 혼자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힘들어. 이게 여기 발 묶는 게 있으면 조금 더 안전하겠다요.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놀이터 좋아졌네. 나 때랑은 스케일이 다르구만. 제가 되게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가야겠어요.
빵!
안녕. 피부가 진짜 망해가지고 근데 아까보다 많이 나아졌어요. 화장을 지워서 더 심해 보일 수도 있는데 아까는 막 오돌도돌 미친 듯이 튀어나와가지고 화장으로도 커버가 안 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알로에 젤을 제가 사왔잖아요. 그거를 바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조금 시원해졌을 때 얼굴에 한번 두껍게 도포를 하고 그때 좀 시원해요. 시원해져요. 그러면은 이제 생활을 막 하다가 마르잖아요. 이게 다 흡수가 되거나 증발이 돼서 마르잖아요. 그럼 또 위에 또 바르고 그걸 한 세, 네 번 정도를 했어요. 계속 마른 느낌 나면 바르고 그다음에 이제 계속 너무 덧바르면은 이제 먼지나 이런 거 묻어가지고 그거 자체로도 좀 피부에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시간 많이 지나고 나서는 세, 네 번 정도 그렇게 하고 찬물로 이제 세수를 아주 살살 해줘요. 이미 피부에 미끄러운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벅벅 할 수도 없지만 정말 그냥 물로 코팅만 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물 세수를 해주고 씻겨낸 다음에 진짜 살살 톡톡톡 물기 없애준 다음에 다시 차가운 알로에 젤을 지금 발랐거든요. 근데 그냥 뭐 여드름 짜서 지금 이렇게 불긋불긋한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아마 내일 많이 진정될 거예요. 이 젤 때문에. 근데 얘네가 되게 뜨거워요. 뭔가 젤을 바르면 막 뜨거워지고 열을 계속 식혀줘야 되고 진정을 시켜줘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계속 진정시키고 오늘은 뷰티 촬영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뷰티 촬영 하려고 했는데 속이 상하네요. 그리고 저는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도시락을 데우는데 식탁에 이제 쌈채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쌈채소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